부산을 갑니다.
매주가 다 삼 주째 연속으로 가고.
오빠는 지금 삼 주 연속으로 가고 나는 지난주만 건너뛰고 이번 주 가고.
맞아.
오늘 이번 오늘은 왜 가는 거지? 왜 가죠?
집 팔러. <laughs>
<laughs> 집도 팔고 집도 보러. 화이팅! <laughs> 표정 봐. <laughs> 잔자와 안 잔자. 거의 한 시가 다 돼서 도착을 해서 빨리 <laughs> 가서
해피 해피랜 자빠지자.
자고 내일 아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충성.
<laughs> 충성. <laughs> 오늘 지금 오늘 오늘 드디어 여기 부산 온 목적 집을 이제 보러 가는 날입니다. 그 주변 한번 보고 그리고 모델하우스까지 오늘 볼 거고.
지금 부동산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laughs> 부산까지 와가지고 지금 오늘 남천동이랑 센텀시티 두 군데 갈 거고.
음. 네. 먼저 첫 번째로 볼 곳은 센텀르엘 보러 왔는데, 재송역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저기 여기 여기 여기가 그 르엘이 만들어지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랑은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서 되게 가까운데 view가 막 바다가 보이거나 이러진 않고 강이 보이는 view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여기랑 가까울수록 좀 싼 편이고 여기랑 멀어질수록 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여기랑 멀어지면은 강이 보이는?
센텀시티랑 센텀시티랑 가까워져서.
아, 센텀시티랑 가까워져서 보통은 여기랑 가까우면 더 비싸지 않나 근데? <laughs> 그치? 근데 센텀시티랑 가까운 게 좀 더 막 메리트가 있는 건가 봐요. 지금은 수영강 밑으로 걸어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주변은 강도 있고 이렇게 되게 깨끗하고 되게 깔끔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너무 덥다. 완전 태양볕에 아주 타 죽을 것 같다. 여기가 센텀 르엘이 짓고 있는 곳이고, 요렇게 반대편이 여기가 수영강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밑에 산책 코스도 되게 잘 돼 있다.
자전거랑 달리기랑 하기 되게 좋은. 어, 저 물고기
음, 저건 뭐지? 저 동글동글한 거는?
아, 저 하수처리장이야.
시멘트. 아, 하수 처리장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저게 이제 지하화 돼가지고 저 시설이 없어질 거래.
아, 이 센터파크 있는 곳까지 걸어왔거든요. 여기까지 걸어왔을 때 주변은 정말 정말 좋다. 아주 좋다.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가면 센텀역이어서 어, 그러면은 또 백화점이랑 막 마트랑 다 있으니까는.
센텀시티. 르엘 저기는 초등학교가 여기 센텀 초등학교를 못 보내.
음. 없지. 와야 되는.
어.
아? 아.
아까 그 대송역 나왔을 때 바로 앞에 송, 송수초라고 있었거든.
아, 거기를 가는 거야?
거기로 배정이 될 거고. 그게 이제 뭐 아쉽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쨌든 그러면 중고등학교는 센텀 중, 센텀 고등학교 보낸다라고 하니까.
아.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시원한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좋다. 괜히 인기 많은 게 아니다.
음, 주변 환경은 진짜 좋다.
야, 주변 환경이 되게 좋다.
이제 커피 먹고 모델하우스 보러 가서 안에 내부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모델하우스 그거 안 되는데.
촬영이 안 돼?
촬영 안 되는.
어, 모델하우스 촬영 안 되니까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보고 난 후기.
나는 여기로 내려오고 싶다라고 얘기하지만 와이프는 절대 십, 이십 년 뒤에 내려오자.
이십 년 뒤에.
우리 육십 되면은 내려오자.
육십 대면은 부산에서 살 거예요. 아직은 너무 젊기 때문에 서울에서 좀 다양한 일도 하고 육십 대면은 내려오고.
아니, 우리 센텀시티 월드마크 그거 보면서 트럼프 월드 보면서 여기 살자라고 했었는데.
아, 맞아. 이십 대. 육십 대에 이르도록. 더운데 너무 재밌다. 임장 데이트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오빠랑. 그치?
관심이 없지, 보통.
제가 관심이 없거든요. 저 부동산 일도 모르고 별로 관심이 없고. 근데 반면 오빠는 되게 관심도 많고 많이 알아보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 어차피 부산 온 목적이 너무 뚜렷했기 때문에 이 임장을 하러 온 거기도 해서 아주 열과성을 다해서 보고 있어요, 지금. 그치? 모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오픈 때는 사람이 엄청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줄이 엄청 길어서 웨이팅이 심했는데 이제 오픈발이 좀 빠져서 오늘은 사람이 없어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르엘 모델하우스까지 보고 예쁜 카페에 왔습니다. 외관도 너무 예쁘다, 카페가. 완전 일본 느낌 나는 카페예요.
양갱 맛이야.
양갱맛. 근데 판매되는 그 양갱보다는 덜 달아.
그렇겠지 뭐.
배가 고파서 저녁을 먹으러 남천에 있는 장어집을 왔습니다. 잘라서 주는 거 처음 봤어.
보통 한 마리가 있더라.
보통 약간 크기 자랑하듯이 촥 이렇게 하는.
응, 맞아. 소금도 먹고, 양념도 좀 먹고, 그렇게 있어.
저 첫 입은 소금으로 먹겠습니다. 딱 씹자마자 오독했어. 오독. 이젠 르엘, 르엘을 받고 이제 남천써밋 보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남천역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랑은 조금 먼 것 같은데 도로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조금 여기는 시끄러운 편입니다. 아까 갔던 르엘은 좀 밖, 그 주변이 약간 공원도 있고 강도 끼고 있고 해서 좀 주거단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기는 너무 도로여가지고 좀 시끄러운 것 같고 좀 아늑한 느낌은 조금 덜 드는 것 같아요. 쭉쭉쭉 걸어가니까 바다 쪽에 가까울수록 view가 좀 더 예쁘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광안대교도 보이고, 여기 남천 써밋이 오빠가 전에 얘기했을 때 바다랑 광안대교가 보이는 영구조망이라고 좀 더 약간 인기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했는데 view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예쁜 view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보이는 동이 몇 동 안 나올 거야. 한두 동 정도만 보이고.
아,
오늘 어땠어?
오늘 재밌었어. 엄청 더웠는데 아주 나름 괜찮았다.
음, 두 개 중에 그럼 뭐가 더 괜찮았어?
나는 르엘. <laughs> 바로 앞에 나가면은 달리기 할 수 있잖아.
그럴 것 같았어. 아, 수영장 있고.
거기 수영강 라인으로 해가지고 그게 너무 좋고, 그리고 주변에 공원이 있는 게 난 더 좋아. 사실 바다 view는 나이, 나는 크게 상관이 없거든.
아, 그치. 음.
오빠는 어디가?
나도 똑같은데 르엘이 좀 더 낫다 생각이 든 게, 아, 그, 하나가 딱 걸려.
음, 음,
근데 다른 게 다 괜찮은데, 그 무슨 도로 정비, 그 자동차 뭐 정비하는 그게 갑자기 딱 있어서 그 옆에가 뭐가 들어오고 거긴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르엘이? 아, 아, 아. 거기, 거기 구청 들어온다며. 아, 몰라. 나는, 어?
음.
달리기 할 수 있네? 어?
음.
공원이 있네? 여기가 더 좋다.
아니야, 달리기는 여기도 길 하나 넘어가면 비치 끝까지 가서 광안리까지 달리기 할 수 있는 코스가 나올 텐데.
<laughs> 근데 주변이 너무 대로변에서 너무 좀 시끄러웠어.
그래서 좀 소란스러운 게 좀 큰 것 같고, 음,
응. 그리고 좀 정신이 없는 느낌? 남천은 모델하우스가 없어서 못 보고, 르엘은 모델하우스가 있어가지고 모델하우스까지 보고 왔는데, 구조가 근데 잘 빠진 것 같아.
음.
아, 아닌가? <laughs> 나 볼 줄 모르나? 십, 백사는 괜찮았는데?
일, 이, 오.
어, 그거는 좀 별로였는데, 모양이 좀 이상했는데, 백사는 아, 되게 잘 빠졌다.
아, 맞아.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어.
이- 그 공간이 이런 것들이.
맞아.
어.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양새나 뭐 랜드마크 되는 그런 거나 봤을 때는 르엘이 좀 나은 것 같고, 그래서 차라리 저기 뉴비치랑 그쪽 개발되면 차라리 조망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는 너무 대로변에 바로 양쪽이 다 대로변이라서 오히려 좀 시끄러울 것 같아, 살기에는.
음. 음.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조망이 너무 광안대교 스타트하는 쪽에 있어서 뭔가 예쁘고 광활하게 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바다 옆에 있다.
왜 스탑? 아, 어쨌든 저희 마음속에 일 순위는 르엘이었고,
근데 모델하우스 보면 집 자체는 남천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아, 어쨌든 저희는 르엘이 조금 더 좋았고,
앞으로도 할 수 있어?
응, 응, 응.
하자고 하면? 진짜? 가끔 그러면.
대신 맛있는 거 사줘.
음.